오에스이엔 는 이인환 기자, 포항 스틸러스가 오는 이십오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포항 스틸야드에서 펼쳐지는 케이이비 하나은행 F A컵 이천십팔 삼십이 강 홈경기에서 전남을 상대한다. 포항은 이번 이천십팔 시즌 네 번째 주중 홈경기를 스틸 야드 직장인데이로 정하고 팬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선물을 준비했다. 직장인데이에 걸맞게 명함을 활용한 이벤트가 준비되었다. 경기장에 입장하면서 명함을 제출하면 하프타임 추첨을 통해 쇠돌이 레드피켓 셔츠 오 장, 이천십팔 시즌 사인볼 다섯 개, 포항시민롤러장 이용권 오 매, 더컵 커피, 미세트 다섯 개 등 푸짐한 경품을 선물한다. 단, 명함은 일 장만 제출하여야 하며 이 장 이상 제출이 발견되면 모든 당첨은 취소된다. 당첨된 선물은 하프타임 이후 북문광 장 쇠돌이네 안내데스크에서 수령 가능하다. 개별 직장인 대상 추첨에 더해 동료들과 뭉치면 스틸러스가 쏜다. 스무 명 이상 명함을 제출한 단체 중 가장 많이 제출한 열 개 단체를 선정해 하프타임에 치맥 세트, 치킨 다섯 마리, 일 인당 칭따오 맥주 한 잔을 포항 스틸러스에서 쏜다. 더불어 해당 단체의 환영 문구를 전광판에 표출할 예정이다. 명함을 세는 기준은 포스코는 부서 단위, 그 외 일반법인은 회사 단위로 한다. 선정된 단체는 엔서 매점 옆 부스에서 치맥 세트를 수령하면 된다. 퇴근 후 직장 동료와 함께 축구를 관람하며 치킨과 맥주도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스틸야드 북문광장에서는 포항 직장인들의 시원한 경기 관람을 위해 칭따오 맥주 오백 잔 이 선착순으로 제공된다. 킥오프 직전에는 뜨거운 여름날 경기장을 찾아준 팬들에게 감사의 의미를 담아 포항 선수들이 스틸러스 사인볼 스물두 개를 관중석으로 선물할 예정이다. 또한 이번 경기는 항상 포항 스틸러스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주는 포항제철소 외주 파트너사의 날이기도 하다. 경기 시작 전 포항제철소 외주 파트너사 상생협의회 공동의장 이광호 회장, 김일재 부회장을 비롯해 유일, 이수출, 포웰 박홍석, 에이스엠 공남호, 대성기업 김정, 윤, 피엘엠 이현기 직원대표의 시축이 진행될 예정이다. 한편 포항은 지난 이십일일에 이어 사 일 만에 전남을 다시 한번 안방 스틸야드로 불러들인다. 지난 전남전에서 포항은 알레망, 이근호, 이진현의 연속골에 힘입어 삼 일로 승리하였다. 특히 알레망과 이진현은 리그 데뷔골을 터뜨렸고 이진현의 골을 도운 이래준도 데뷔 후 첫 공격 포인트를 올렸다. K리그에 이어 F A컵에서도 또다시 전남을 만난 포항은 지난 경기의 기세를 이어 이 연승을 이어가겠다는 각오다. 포항이 전남을 상대로 F A컵 삼 이 강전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엠 씨에이디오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포항 제공 이인환.